그러면
어, 다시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어, 어, 됐다, 됐다.
됐어요?
네.
네, 바꾸겠습니다. <laughs> 아, 네, 김현진입니다. 어, 저는 여기 앞서서 이스프링을 듣는데 왜 이렇게 설레이죠? <laughs> 네, 아, 피피티가, 네. 네. 아, 오늘 놓치고 싶지 않은 골든타임을 맡은 김현진입니다. 네. <laughs> 근데 이스프링을 듣다 보니까 어, 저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보면서 설레이고 이렇게 본질만 생각하고 세계 최고의 정수기가 또 어, 진짜 저의 아이템이고 어, 제가 연구에 개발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또 감사하게 사업에 멋진 또 도구가 되고 어, 보면서 설레었어요. 그래서 이 설레이는 이 제품 영상만 봐도 설레이고 이 멋진 도구, 멋진 기회가 또 저의 꿈을 또 실현시켜 주기 때문에 오늘 더 설레이면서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을 제가 놓치고 싶지 않은 골든타임이라고, 네, 사실 꿈, 목표, 계획이긴 한데 어, 저에게 골든타임 또 지난해에 있었던 경험을 함께 나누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들 뭐 저희가 이 자리에 또 모인 이유도 명확히 다 계시고 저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시간 또 이 사업을 하게 된 이유 다들 있으시죠? 저도 있습니다. 너무 명확합니다. 네, 다들 다들 네. <laughs> 여러분들 네, 어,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고 이 사업을 또 전에 들으셨고 또 결단을 하셨는지 다시 한 번 더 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나에게 이 Why, 이 암웨이, 암웨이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 어떤 꿈이 있으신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서 저는 당연 제 꿈을 위해 어, 제가 살고 싶은 삶, 제가 원하는 삶, 어, 이런 꿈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꿈이 너무 명확하고 처음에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미팅장, 이렇게 저희가 또 멋진 시스템 속에서 제 꿈이 점점점 선명해지고 그 작았던 어, 제가 원하던 삶들이 점점 커지고 더 명확해지고 어, 그래서 제가 또 네, 아이들의, 아이들과 함께 또 꿈을 꾸면서 키우면서 어, 저는 이 꿈을 위해서 이 꿈에만 네, 항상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아침에 딱 눈 떠서 일어나시잖아요. 그런데 그냥 어, 평소에처럼 그냥 일어났을 때 어, 오늘 또 하루가 또 시작되었네, 출근해야 되겠네 이런 마음 말고요. 그냥 아침에 딱 눈 떠서 갑자기 이불을 막 차면서 일어나고 싶었던 기억이 있으세요? 뭔가 어, 화는 아니지만 아, 나 이렇게 진짜 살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더 잘 살고 싶은데 이런 마음. 어, 그냥 누워있고 싶지 않고 그냥 오늘 하루 그냥 보내고 싶지 않고 그냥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은 그런 시간 혹시 가진 적 있으세요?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나이 먹기 싫고 이렇게 시간 보내기 싫고 너무 무료하고 이런 시간들이 너무 아깝기도 하고 제 나이도 아깝고 또 이런 시간을 또 보내면 오십이 다 되고 육십이 다 되고 저는 이런 생각을 종종 했습니다. 그래서 제 꿈을 좀 더 명확히 생각했고 좀 더 선명하게 이렇게 살고 싶어. 나, 나는 정말 제 꿈은요. 전에도 제가 꿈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어, 진짜 아이들하고 자유롭게 해외여행도 다니고 싶고 또 동생 집도 진짜 그냥 티켓 끊어서 어, 우리 이번에 방학이니까 동생 집 가서 미국 동생 집 가서 좀 있다 오고 싶고 또 미국에서 여러 문화를 또 즐기고 싶고 여러 나라의 친구들을 만나면서 또 맛있는 한식도 또 제가 막 수육 잡채해서 또 함께 나눠 먹고 싶고 저는 이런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꿈들을 하루하루 진짜 생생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왜 암웨이를 하고 있는지, 내가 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누굴 만나는지 항상 아침에 이불킥을 네, <laughs> 요즘에는 더 하고 더 하면서 네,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골든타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놓치기 싫고 시간은 누구에게나 너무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이 기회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저는 헛되이 쓰고 싶지 않아서 더 꿈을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아, 미국 표 끊는, 표를 딱 티켓팅, 저희는 또 오 인 가족이라서 더 그런 선명한 생각을 저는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는 성공에 대해 꿈꾸지 않았다. 꿈을 위해 행동했다. 저희가 매일매일 나 성공할래, 성공자 될래 이렇게 해서 암웨이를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살고 싶은 삶, 어, 지금보다 더 나은 삶, 또 함께 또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네, 보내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나오는 좋은 말이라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성공한다. 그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알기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얼 나이팅게일이라고 이분이 어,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에서 많이 또 나오는 말들인데요. 이 목표가 나한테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어, 목표를 가진 사람과 가지지 않은 사람은 어, 결과가 당연히 다를 것이지만 목표가 삶을 끌어당기고 동기가 삶을 밀어붙인다라는 이런 또 문구가 있더라고요. 너무 와닿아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네, 목표만 있다면 내 내면의 잠재력, 내가 가지고 있는 잠들어 있는 놀라운 힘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다들 목표 있으신가요? 네, 목표는 단순히 저희가 뭐 사실 이렇게 암웨이를 또 진행하다 보면은 어, 목표 설정이라는 워크샵도 있고 이 많은 시간들이 또 시스템 안에서도 주어져 있지만 그런 시스템 안에서 하는 행사 같은 그런 목표 말고 진짜 내 삶을 위해서, 내가 진짜 조금 더 잘 살고 싶어서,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위해, 위해서 어, 쓰는 나만의 목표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매달 매달 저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유월 삼십이일, 오월 삼십일일, 삼십일 마지막 월의 마지막에 마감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항상 네, 일 일이 되죠. 네, 저는 마감을 하고 나면 그 시간에 사실 다시 다음 달을 위한 목표를 설정합니다. 누굴 만날 것인지 어, 이번 달에 계획을 한번 또 짜본 뒤에 또 계획 얘기를 할 거지만요. 일단 그런 목표 없이 시간을 보낸다는 거는 저는 사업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달 매달 목표를 가지고, 그리고 이 목표가 나한테 어떤 힘을 주는지 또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그 경험 또한 다 성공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 목표를 이뤘을 때, 그리고 목표를 실패했을 때도 저한테는 다 자산이 되기 때문에 목표 설정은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목표 설정에 의해서 제가 또 한 해 또 수입이 결정되고 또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목표로 인해서 제가 이루어낸 모든 경험들은 반드시 저를 또 성장시킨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목표 앞에서 두려움도 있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나는 아, 그래도 내 목표보다는 조금 더 잡을까? 아니면 많이 잡을까? 고민도 하지만 결국에는 그 상황은 내 목표에 의해서, 목표에 의해서보다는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목표를 주어지면 내가 만든다라는 생각에 네, 저는 목표를 항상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 또 암웨이 사업뿐만이 아니고 제가 살고 싶은 삶, 그 꿈, 꿈을 위해서 그 믿음, 이 속에서 시스템 속에서 또 이루어진 모든 또 먼저 또 하신 네, 스폰서님들을 또 보면서 그 믿음 위에 내가 막연하게 암웨이로 살고 싶은 삶이 막연하게 된다라는 게 아니고 반드시 행동과 함께 해야지 이루어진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목표를 설정하고 또 행동을 내가 해야 될 상황까지 누굴 만날 것인지, 이번 달에 누구랑 홈미팅을 할 것인지, 그리고 조금 더 방향을 어, 더 정확히 하기 위해서 스폰서님과도 항상 소통을 또 하면서 이제 처음에는 너무 자주 전화해서 미안했지만 이제는 제가 전화 안 오면 궁금해 하실걸요. 네, 그렇게 말, <laughs> 그렇게 되도록 네, 어, 김현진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항상 소통을 하면서 그걸 제가 원해요, 사실. <laughs> 그래서 더 자주 전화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헨리 포드가 네, 장애물이란 목표 지점에서 눈을 돌릴 때 나타나는 것이다. 목표에 눈을 고정하고 있다면 장애물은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도 목표가 있을 때는 그 어떠한 상황도 저한테 어, 힘든 상황이 아니었고 그냥 반응하지 않고 대응하기 위해서 어떤 지혜롭게 잘 넘기기 위해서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어, 또 해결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 목표가 딱 제가 이제 아, 이번 달에는 나의 목표 딱 설정이 되면요. 더 디테일하게 체크리스트가 들어갑니다. 그걸 이제 계획이라 하는데 저는 최근에 시간 다이어리처럼 이제 시간 관리를 하면서 제가 그전에는 시간 관리를 하지 않고 무조건 행동했다면 이제는 아, 내가 세는 시간을 알 수 있는 체크리스트, 시간도 체크해보고 내가 오늘 누굴 만날 것인지 어, 일주일간 주간 계획부터 시작해서 월간 계획까지 이번 달의 목표와 주간의 목표 그리고 하루에 누굴 만날 것인지 미리 이제 설정을 합니다. 계획을 잡아놓고 그랬을 때 이 작은 것부터 한번 저는 네, 진짜 한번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는 진짜 잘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어, 네, 잘하게 보이지만 사실 좀 허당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잘 하지 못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어, 찹쌀 떡 케이크 하나 정도, 모찌꼬 정도, 요즘에는 또 더 쉬운 그 발로도 한다는 술떡, 네, 보리 술떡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건 주걱으로 네, 우유하고 막걸리 넣고 이렇게 으깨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찜기에 넣어서 어, 작은 것부터 소비자를 만나던 누군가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작게 떡 케이크라든지 포장을 해서 들고 나갑니다. 사실 저희가 막연하게도 누군가를 저의 목표는 있지만 만날 때 그래도 손에 뭐 하나 먹을 거 하나라도 이렇게 같이 전달하고 전해드리면 그리고 그분과도 조금 더 편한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하나는 해보자. 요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보자라는 또 계획을 가지면서 요즘에는 네, 저희가 미팅 없는 날에 나갈 때는 무조건 찜기에 네, 뭐 사실 씻을 때 잠깐 올려놓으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 또 만나고 또 사실 약속이 또 잡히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경험들이 모든 경험들이 또 쌓이고 또 반복되다 보면 저희 또 자산이 되고 또 모든 제가 이제 미리 계획했던 일일 체크 또 주간 체크 이렇게 또 체크리스트 만들면서 오늘 내가 잘 시행했는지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하다 보면 너무 부족해요. 사실 저는 너무 부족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그 마음은 너무 가득한데 이게 잘 되지 않더라고요. 어, 반틈 해놨을 때도 있고 삼분의 일만 했을 때도 있고, 하지만 제가 적었기 때문에 저의 상황을 글로 적었기 때문에 다시 체크를 하면서 못 만났던 사람들 한 번 더 도전해 보는 거죠. 아, 다시 한번 약속 잡아봐야 되겠다. 아, 이분 내가 놓쳤네. 이렇게 해서 또 다시 한번 시간을 또 정해봅니다. 그러다 보면 반드시 만나게 돼 있고 반드시 또 신뢰관계 또 좋은 또 사이가 되어 있거든요. 저는 또 그런 경험들이 쌓이니까 처음에는 좀 어, 두려웠던 마음에서 좀 친해지고 그랬더니 이제는 또 네, 마음을 나누는 사이까지 되는 분들이 또 몇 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또 사업 현황을 또 알기 위해서 항상 어, 매일 사실 엘오에스 맵을 보면 너무 좋겠죠. 저는 사업가기 때문에. 네, 그리고 월 말에 항상 월 말에 돼서 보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체크를 하고, 아, 내가 지금 어, 원하는 목표가 있으시면, 아, 이분을 내가 도우고 있는가, 아, 이분을 내가 또 만나고 있는가, 또 이분하고는 또 안부 인사는 했는가 하는 나의 사업 현황을 네, 체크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네, 중간에 저희가 이제 시간이 남으면 저희 뭐 에이피 너무 카페 같은 에이피 좋잖아요. 앉아서 이렇게 또 체크도 한번 해보고 이번 달에 내가 목표가 있으면 이 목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네, 그냥 막연하게 어, 이번 달 예를 들면 삼 퍼센트 할 거야, 이번 달 브론즈 빌더 할 거야가 아니고 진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이번 달에 나의 에스오피의 현황, 요즘에 너무 스마트 대시보드라 해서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내가 이번 달에 몇 명의 신규를 가입했는지, 또 에스오피는 이번 달에 얼마나 되어 있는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으면 얼마나 더 늘려야 되는지, 내가 관리는 잘하고 있는지, 어, 이번 달에 이분은 놓쳤네, 아, 이분이 조금 더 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또 건강 상담도 해드리고, 이런 조금 더 디테일한 소비자 관리까지 함께 해, 하고 있으면 반드시 저의 목표는 또 이루어진다 생각합니다. 오일오공이라 해서 본사에서 네, 저희 삼십 년간 데이터죠. 네, 신규 매달 다섯 명, 그리고 나의 이제 골든 매니아 잘 쓰고 애용자 열다섯 명, 이제 나의 네트워크 볼륨이라 해서 오십 명. 근데 요런 숫자를 그냥 사실 매번 보니까 그냥 사실 이렇게 쑥, 저도 처음에는 뭐 의미를 크게 두지 않았어요. 하지만 내가 목표가 있고 있을 때, 어, 내가 신규를 이번 달에 했던가? 어, 이번 달에 했으면 내가 몇 명을 했지? 이런 디테일한 목표를 가지면 훨씬 네, 이 목표를 가졌을 때와 가지지 않았을 때 신규가 다르다고 저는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또 제가 또 개인적인 또 목표가 있다 보니까 사포를 위해서 제가 목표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신규를 제가 지난달에 열여섯 명, 열일곱 명대 이렇게 했더라고요. 어, 목표 없었다면 제가 네, 신규를 신경 썼을까요? 네. 그리고 새로 그분들이 또 에스오피를 또 하기 위해서 또 좋은 또 소비자 혜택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또 신규가 있으면 알려드려야 되고, 이런 어, 좀 체계화된 이런 것도 사실 이런 경험들도 반복이 되어야지 네, 저는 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어, 내가 놓치지 않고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화된 나의 목표치, 이번 달에 나는 몇 명의 소비자를 만들 것이다. 누구를 소개받을 것이다. 그리고 함께 쓰는 에스오피 애용자들 조금 더 제품을 조금 더 알려드리면서 좀 더 좋은 제품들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좀 애용자를 더 늘려볼 것이다라는 구체적인 목표 계획을 가져보면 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또 가졌을 때 결과가 달랐기 때문에 어, 함께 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프로모션 적극적으로, 네, 저는 진짜 프로모션 사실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프로모션을. 프로모션이 좀 적은 달은 아, 막 고민해요. 또 궁리해요. 프로모션 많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프로모션은 본사에서 미리 준비해둔 선물 같은 겁니다. 누구를 위한 목표를 가지신 분을 위한. 사실 내가 한번 도전해보겠다 막연할 때도 있지만 이 막연했던 목표와 도전을 프로모션을 활용하면 누구든지, 네, 누구든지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에 비타민C 트리플 액션이 프로모션이다 하면 사실 비타민C 우리 시럽만 가지고 데모만 하고 다녀도 반드시 네, 또 성장하실 거고요. 또 프로틴 데일리 프로모션 있으면 또 프로틴만, 이 프로틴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 몸에 물 다음으로 꼭 있어야 되는 첫 번째, 네, 프로틴만 설명해 드려도 반드시 또 성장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프로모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그 달은 반드시 핀업한다고 저는 네, 강력히 <laughs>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또 저희가 벌써 이번 달이 아니고 구월 달에 또 새해 또 회계연도를 맞이해서 벌써 미리 또 준비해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블루, 네, 앳모스피어 또 블루가 이렇게 사전 예약을 통해서 구월 달에 진짜 순탄하게 누구든지 어, 진짜 여행을 갈 수 있는 멋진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모션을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다면 신규도 이번 달에 만들 것이고, 그리고 구월 달에는 당연히 네, 에스피 도전하시고 여행 도전하시는 분들, 저는 저도 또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저도 그런 마음으로 지금 프로모션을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난해에 삼 개월을 초집중해 본 결과로 네, 결과를 다시 한번 나눠드리면요. 저는 삼 개월 동안 정말 어, 미팅에서 강사분과 눈을 맞추고 진짜 삼 개월간 한번 이 암웨이에 푹 빠지고 나의 목표에 한번 푹 빠져봤습니다. 그랬더니 초대받는 삶으로 티에이그룹에서 여행도 부부, 네, 롯데호텔 정말 큰 객실을 네, 주는 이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치앙마이 또 가족여행, 우리 오 인 가족이 또 공짜로 또 다녀오는 멋진 초대받는 또 삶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삼 개월을 집중했는데 일 년 동안 두 배 이상의 또 네, 수익과 함께 연말 보너스가 천만 원이 넘는 네, 일시불 보너스를 또 받는 또 성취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도전했을 때 내가 한번 목표를 가지고 한번 나는 진짜 여행, 여행 꼭 가고 싶어, 우리 가족여행 꼭 가고 싶어 이랬을 때 성취를 하고 난 뒤 자신감이 생겼어요. 왜냐, 내가 해냈기 때문에. 나는 어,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네. 진짜 자존감 낮고 내 이름 석자도 이야기하는 게 부끄럽고 항상 목소리도 작았고 했던 제가 어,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네라고 자신감이 생기니까요. 다른 사람한테 나도 있으니까 누구든지 도전하면 할 수 있는 멋진 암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또 당당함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또 이런 결과로 내년이 또 더 기대되고 저도 지금 삿포로를 도전하고 또 그 후에 또 푸꾸옥도 함께 또 가실 분들과 또 나누고 있으면 벌써 기대되고 그냥 기분이 좋고 재밌을 것 같고 또 아이들도 웃음소리가 벌써 귓가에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되는 삶이 곧 또 원하는 또 제 꿈에 또 에이 칠십이 있습니다. 에이 칠십에 또 라스베가스에서 또 창업자분들 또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또 멋진 꿈을 또 이룰 수 있다라는 또 가능성을 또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좀 늦게 나왔네요. 네. 아, 진짜 암웨이는 네, 어, 누구나 도전을 해도 실패 없는 도전입니다. 네, 내가 살고 싶은 모습을 항상 네, 아침에 눈 뜨면 진짜 선명하게 상상하고요. 이 꿈에 내가 살고 싶은 삶, 이 꿈에 포커스를 하니까 어떠한, 어, 상황도 두렵지가 않고 어, 진짜 해내고 싶은 마음이 좀 더 커지고 어, 그리고 누구든지 어, 저뿐만이 아니고 어, 진짜 지금 당장 내 마음 먹기에 따라서 다 이룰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시작해도 어, 시간은 진짜 상관없는, 누가 먼저 시작하고 그런 것도 상관없고 지금 당장 내 마음, 지금 딱 먹었다면 지금부터 도전하면 누구나 다 이룰 수 있는 사업이라 생각합니다.
네, 항상 마음을 먹을 때 저는 이렇게 외칩니다. 이것쯤이야, 이쯤이야. 자영업도 장사하시는 분도 빵 파시는 분도 하루에 목표를 가지고 빵을 팔아야 되고, 옷을 파시는 분도 하루에 얼마의 매출을 올려야 되고, 국밥 장사도 하루에 몇백 그릇 국밥을 목표가 있어야지 그 달을 유지하는데, 이것쯤이야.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되는 일이야. 멋진 아이템이 있고 세계 최고의 제품들이 있는데 내가 써본 경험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이런 마음으로 저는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달 얼마 버는지, 이번 달 뭐 누구에게 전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진짜 제 꿈, 네, 아이들하고 함께 행복하는 그런 여행하는 삶, 네. 어, 그리고 아이들한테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은 또 엄마로서, 그리고 또 멋진 당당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 저는 그 꿈에 포커스해서 진짜 꿈에 한번 미쳐서 이 암웨이 이것쯤이야 <laughs> 이런 마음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저의 오늘 꿈과 목표 또 계획에 관한 또 오늘 강의는요, 저의 또 경험과 함께 어, 함께 사실 용기를 주고 싶어서 저의 또 경험을 나눠봤습니다. 한번 다 같이 꿈에 한번 미치는 육칠팔 골든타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